<clears throat> 아, 반갑습니다. 자, 정말 오랜만이다, 그죠? 롤 얼마만인지 좀. 암튼 롤을 왜 켰냐? 갑자기 롤을 왜? 그래서 저 요즘에 바쁘거든요? 왜 바쁘냐면 <clears throat> 저는 이제 대학생이라 가지고 새내기 뭐 어쩌고 강의를 들어가지고 강의를, 아무튼 이런 지루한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. 아무튼 요즘에 바쁜 사람이라는 점, 할 게 존나 많다는 점. 화학 강의가 빨리 올라왔길래 새벽에 화학 강의를 이미 다 듣고 자고 일어났는데, 일어나니까 오늘 서버가 마비가 돼가지고 대학교 서버가 마비가 돼서 물리학 강의가 안 올라왔어요. 그래서 어제 안 했던 레포트만 제출하면 돼. 그래서 각운동량에 관한 레포트인데 그거를 제출을 하고 시간이 한 10시 정도 돼가지고 널널하게 제출을 했죠. 그리고 이제 조강현 유튜브를 봤어요. <clears throat> 아니 사실 나 이 사람 잘 몰랐는데 친구가 보라고 링크를 하나 보내줘가지고 이 사람 뭐지? 하고 좀 봤거든요. 존나 재밌어. 근데 그 사람이 재밌는데, 진짜 재밌는데, 근데 이 사람 영상을 보다 보니까 나도 존나 하고 싶은 거야. 방송 켜서 뭔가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. 그러니까 이 사람이 롤토체스를 계속 영상을 올리면 존나 잘 될 것 같은 거임. 근데 나도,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건 이것밖에 없거든. 롤밖에 없는데 난 롤을 해야 할 거 아니야. 그리고 살짝 하면서 나도 롤에 대한 실험 정신이 있거든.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정말로 이길 수 있는가 정말 궁금증이 있었던 사람인데, 근데 왜 못 이기냐면 내 손이 더 이상 못 따라가. 그러면 손 안 타는 챔피언을 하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한번 해보려고. 나도 이제 실험 정신, 어떻게 하면 게임을 정말 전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가. 이 게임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그 자리 반복일 뿐입니다. 물리학 이해하지 못하면 그 자리 반복일 뿐입니다. 이해하지 못하고 그 공식을 챗 GPT한테 물어봐가지고 그냥 대입해가지고 레포트를 제출하느라? 그러면 그때 당시엔 이제 아, 오늘도 날먹을 했네. 아, 오늘도 알차게 보냈네. 남들 막 2시간 3시간 동안 하는 거 난 10분 만에 공식 대입해가지고 그냥 다 했네. 아, 기분 좋다 하면서 이제 잠에 들 수 있는데, 그거는 씨발 사실 아무 의미가 없어요. 그러면 그거는 대학교에 등록금을 갖다 붓는 거야 그냥.
의미 없는 돈을 쓰는 거예요. 그거를 본인이 진정으로 이해를 해야지. 진정으로 이 공식이 왜 나오는지, 이게 이제 어떤 상황에서 쓰이고 이걸 왜 써야 되는지, 이게 왜 나한테 어떤 이익이 되는지, 이걸 배우는지에 대한 그런 깊은 그것까지 해야 돼. 안 그러면은 배우는 게 모든 배움이 의미가 없어져요. 결국에는 본인이 이거를 배우는 게, 이걸 이해하고 하는 데 있어서 납득이 갈 만한 설명을 본인이 본인 스스로 제공을 해야 돼. 이거를 납득이 갈 만한 설명을 본인이 본인 스스로 만들어내지 못하면은 아무런 의미 없는 대학교에 다니는 거고 아무런 의미 없는 공부를 하는 거야. 물리학, 화학 왜 배웁니까? 왜 배워? 나도 몰라 사실. 근데 나도 모르겠어. 솔직히 모르겠지만 모르겠네요. 내가 뭔 말하는 거지 내가 지금? 아무튼 롤 하려고 켰으니까 롤 하겠습니다. 아니 그러니까 나 손 안 타는 챔피언을 하면은 올라갈 것 같은데. 유미 같은 거 있잖아요. 아 유미. <laughs> 아 근데 유미는 좀 그런데. 파이크 해야지 그래도. 아 그러니까 너무 손이 느려. 그러니까 응? 너무 느려 손이. 아니면은 콩콩이 자르반 해가지고 한번 올려볼까? 자르반 이니시가 상당해요 이 챔프. 콩콩이 자르반 해도 되나? 되나? 원딜. 오, 오, 오픈 마인드. 좋은데? 아메리칸 스타일. 아, 이즈리얼 씨발 왜 하냐고. 아, 이즈 개구리인데. 이즈 요즘 개구리인데. 왜 해? 미포, 루시안 해야지. <laughs> 말 존나 많네 진짜. 재밌으시잖아. <laughs> 이거는 벗겨질 것 같지 않아? 옷이 벗겨질 것 같아. 이렇게 이제 이런 옷 입고 이제 뛰면은 보이잖아. 그리고 조강현 씨 유튜브를 <clears throat> 보다가 이 방송을 킨 거예요. 그러니까 너무 뭐라 해야 되냐. 나 모르겠는데 아무튼 갑자기 방송 키고 싶어가지고. <clears throat> 나는 롤을 해야 돼. 난 롤을 해야 되는 사람이야. 왜냐면 할 줄 아는 게 롤밖에 없거든. 움직여 움직여.
괴물들이 죽는 곳에서 태어나고
뭐냐, 일찍 일어나는 새가, 응? 지렁이 먼저 먹는다고 하잖아요?
소환사의 협곡에
<clears throat> 또 요새는 일로 가서 먹히지가 않아. 너무 길어 여기가. 그래서 일로 가야 돼. 어 씨발 뭐 왔다. 뭐야 이거. 이 새끼 죽여! 아니, 아이 조졌네 이거. 와, 무빙 보소? 죽여! 때려! 가! 왜 안 가? 어우, 존나 어색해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마우스가 왜 이렇게 빠른 것 같냐?
지광가 땅을 걷게 됐군.
<clears throat> 일단 크게 손해는 아닙니다. 기껏 해봐야 한 600원 정도 손해? 600원 정도면 롱 소드 2개 반이죠? 롱 소드 2개 반 정도면 극복할 수 있다. 이거 그냥 맞아주지 마. 왜 맞아주는 거야? 씨발아! 아니, 정글은 피 회복이 되는데 왜 내가 맞아줘야 되는 건데? 이해할 수가 없음. 나는 피 회복이 안 된다고 라인전을 해야 된다고 나는.
똑똑한 줄 알지. 어디 서로 자신만
어우 쉣. 빨리 라인 밀어 빨리. 들어가자! 오케이, 좋아요. 뭐하냐 얘? 이제 할 짓이 없거든요? 그러면 정글 위치를 찍어주면 정말 좋습니다. 지금 상대가 한 이쯤에 있겠죠?
그렇게 내 목을 베
오 쉣! 저기 있었어! 마우스가 좀 느리다? 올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이득은 아니지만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뭐야 이거. 무슨 일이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마오카이가 돌아다니면서 게임 망친다 이거.
들어와야 진실을 털어놓지.
게임 전체를 봐야 돼. 어? 서포터는 전체를 봐야 돼요, 전체를. <clears throat> 나이스 나이스. 계속 가, 계속 가. 킵 고잉.
아래의 어둠이다.
아, 이거거든, 이거거든. 같이 밀어줘, 이거.
처럼 떠다녀라.
밀어, 밀어. 밀어. 이봐! 이보세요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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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니, 이걸 왜 해야 되냐면, 아니, 병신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먹어야겠다.
선장은 물고기를 죽이라. 물고기는 선장을 죽이라는
빡치냐? 죽으면 안 되는디?
깊디 깊은 해저는 이 세상과는 전혀 다른 곳이지.
아. 뽀삐가 있어, 뒤에. 존나 패, 존나 패. 에이스. 이거거든. 이거거든. 이거거든.
더 가치가 있는
또 지금 타이밍이 또 개셉니다. <clears throat> 벼락 폭풍검 나왔을 때 해야 돼. 아니, 왜 9레벨인 거야, 얘는?
너무 깊이 빠졌었지.
<clears throat> 뭐 해야 되냐, 지금?
내일 문은 아직도 열려있어. 죽을 놈은 밟아가며 죽는 법.
아니, 또 지랄이네? 아니, 이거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
네가 자옥하고
어? 이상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
여기 누가 있었는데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새끼야!
제법
파괴했습니다.
이거거든, 새끼야, 이 씹새끼야.
<clears throat> 자, 일단은 우리 아리는 심상치 않습니다. 지금 템트리가 이게 말이 되는 템트리인가? 이 새끼 죽여! 개새끼야.
속으로
어째서? 아, 이거 해야 되는데? 아리야, 씨발아, 걸어 좀. 너 말고 걸 사람 없어.
물속에서 더 빠르지.
아, 씨발 새끼. 아리 왜 했어? 아니, 대천사 갔으면 걸어 좀.
친구가 많지.
딜도 안 나오는 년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. 아. 10년. 근데 원래 뺏기 어려운 자리긴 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칼리스타 있어서.
잠깐 잠수하고 오겠다.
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존나 할 짓 없네. 아니, 아리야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, 좀 신중하게 좀 써라, 씨발년아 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, 지금 안 하면 씨발 기회가 없어요. 선생님! 아니,
절대 믿으면 안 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제발. 씨발년들아.
안개가 자욱하군. 너무 깊이 가라앉으면 위아래를 구분할
더블 킬.
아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마무리. 패배.